헤드에 힘 전달을 제대로 해주기 위해서는 체중 이동이 되고 클럽이 던져지지만 임팩트 순간에는 브레이크 되듯이 잡혀야 돼요. 지금 이 선수의 스윙을 보면 가볍게 툭툭 치는 것 같지만 힘 전달은 제대로 되고 있어요. 오늘 축 잡는 방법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구해조골프티비입니다. 오늘 진행할 레슨은 드라이버. 드라이버 비거리 늘리는 방법이랑 공을 똑바로 보내는 방법을 알아볼 거예요. 많은 분들이 저번 시간에 프로님은 왜 드라이버 레슨을 안 해주시냐, 아이언만 하냐, 혹시 클럽 스피드가 백도 안 나오는 거 아니냐, 거리가 이백 미터도 안 나가는 거 아니냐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셨는데, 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었는데 어떤 분이 밟아서 지금 에이에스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드라이버 영상을 많이 찾으셔서 오늘은 드라이버를 배워볼 거예요. 일단 제가 먼저 공을 하나 치고 시작할게요. 네, 클럽 스피드 백칠, 토탈 이백칠십 미터 정도 나갔어요. 오늘 제가 드라이버 레슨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할 게 있어요. 일단 골프채가 어떻게 휘어지는지를 아셔야 돼요. 클럽은 다운스윙 내려올 때 샤프트가 이런 식으로 휘어요. 그리고 공 맞을 때 반대쪽으로 휘면서 공이 맞게 돼요. 다운스윙 내려올 때 휘었다가 다시 임팩트 순간 반대로 휘면서 공이 맞는 거예요. 이미지 자체가 쭉 이렇게 들어와서 탕, 쭉 들어와서 헤드가 탕 튕겨나가듯이 이렇게 공이 맞아야 되는데, 많은 아마추어 분들의 스윙을 보면 백스윙 갔다가 이렇게 휘어진다고 했죠. 이 휘어진 상태로 축을 잡지 못하고 그대로 같이 나가려고 해요. 그러면 몸에만 힘이 계속 들어갈 거고 이 상태에서 거리를 내야 되니까 효율성이 되게 떨어진단 말이에요. 클럽 헤드는 휘었다가 반대로 휘면서 공이 맞게 돼요. 임팩트 포지션을 보면 지금 클럽 헤드가 반대로 휜단 말이에요. 휘어진 게 나가는 게 아니고 임팩트 순간 잡히는, 이런 잡히는 동작이 굉장히 중요해요. 정면 스윙으로도 봤을 때 이런 식으로 넘어가야 돼요. 그런데 이 휘어짐을 느끼지 못하는 분들은 이 상태에서 그대로 전진을 하려고 그래요. 백스윙. 누가 봐도 힘은 많이 들어가지만 정작 클럽 스피드는 많이 나오지가 않겠죠. 공을 칠 때 절대로 다 같이 따라가면 안 돼요. 이렇게 몸이 빨리 돌아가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 말 그대로 몸에 힘이 들어가니까 내가 지금 힘을 제대로 쓰고 있다고 느껴요. 헤드에 힘을 전달을 제대로 해주기 위해선 몸이 따라 나가는 게 아니고 잡혀 있어야 돼요. 축이 잡혔는지 안 잡혔는지 확실하게 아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지금 제 스윙을 따라할 수 있으면 축이 제대로 잡힌 거고, 따라하지 못한다면 제대로 잡힌 게 아니에요. 스윙을 한번 보실게요. 지금 스윙이 어떻게 됐죠? 팔로스루 넘어갔다가 다시 바로 뒤로 돌아올 수 있었어요. 정면에서도 한번 볼게요.
어떻게 됐죠? 팔로스루 넘어갔다 바로 돌아올 수 있었죠. 제 축이 가운데 가만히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동작이에요. 제자리에서 회전이 되기 때문에 다시 반대로 돌아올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축이 잡히지 않은 분들이 스윙을 하게 되면 팔로스루 넘어갔다가 다시 돌아오는데 빠르게 돌아올 수도 없고 빠르게 돌아오더라도 힘이 엄청 많이 들어갈 거란 말이에요. 팔로스루 넘어갔다가 다시 반대로 돌아올 수 있는 포지션. 지금 제가 팔로스루 넘어가면 양쪽 옆구리에 살짝 bending이 생겨요. 클럽을 계속 따라가는 게 아니고 몸이 제대로 잡혀 있으니까는 클럽 헤드가 다시 반대로 돌아오기가 굉장히 쉽단 말이에요. 여러분도 연습장 가서 바로 이렇게 쳐보세요. 축이 움직이는 분들은 갔다가 돌아오는데 시간이 한참 걸릴 거고 제대로 돌아오더라도 헤드가 많이 흔들리면서 돌아올 거예요. 혹은 많은 힘을 써서 돌아와야 될 거예요. 그런데 축이 제대로 잡혀 있는 사람은 바로 돌아올 수 있어요. 아직은 나는 피니시까지 한 번에 끝낼 거야, 헤드 가는 길 이렇게 따라가는 게 아니고 다시 치고 돌아올 수 있게끔 연습 스윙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 제 기준에서 드라이버 칠 때 가장 좋은 연습 방법이 뭐냐면, 이건 연습장에서 조금 싫어할 수도 있는데 연습장에 가면 이렇게 고무티가 올라오죠. 고무티를 계속 치는 거예요. 어떤 느낌으로 쳐야 되냐면 치고 한참 돌아오는 게 아니고 치고 돌아오고 치고 돌아오고, 그럼 칠 때마다 고무가 타격되는 소리가 나겠죠. 계속 이 연습을 반복해 주시는 거예요. 백스윙 치고 돌아오고 치고 돌아오고. 축이 많이 흔들리는 분들은 치고 나서 다시 돌아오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축을 잘 잡은 분들은 몸이 가운데 있으니까는 크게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그쵸? 정면에서 스윙을 봐도 제 몸이 어디 있어요? 계속 제자리에서 왔다 갔다 하죠. 셋업 잡고 백스윙, 팔로우 넘어갔다가 바로 돌아올 수 있어야 돼요. 넘어갔다가 옆구리에 꼬임, 다시 반대로 꼬이는 이 bending을 느껴주면 굉장히 좋아요. 치고 바로 돌아올 수 있게끔 백스윙, 백스윙. 그쵸? 이렇게 한 번에 돌아와 줘야 돼요. 계속 쫓아 나가는 게 아닌 바로 한 번에 돌아올 수 있게끔. 그래서 이렇게 축을 제대로 잡을 줄 아는 분들이 피니시까지 넘어가야 되게 자연스럽고 조금 효율적으로 거리를 낼 수 있는데, 축이 많이 움직이는 분들이 피니시를 가게 되면 되게 부자연스러운 샷들을 많이 보실 거예요. 축이 잡힌 상태에서 피니시만 한 번 더 넘어가면 어딨죠? 지금 축이 가운데 제대로 유지가 되어 있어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거리를 더 내고 싶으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거리를 더 내기 위해서는 축을 오히려 더 많이 잡아줘야 돼요. 가볍게 칠 때도 축은 가운데 잡혀 있어야 되고, 지금처럼 가볍게 쳐도 축은 잡혀 있어야 돼요. 그리고 속도를 낼 때도 축은 잡혀 있어야 돼요. 거리를 더 내야겠지 해서 계속 쫓아 들어가는 게 아니고 체중 이동이 많이 되더라도 임팩 순간에는 잡혀야 효율적으로 거리를 낼 수 있어요. 그렇죠? 네, 지금 거리를 내기 위해서 제가 계속 쫓아간 게 아니고 임팩트 순간에는 몸을 잡아줬어요. 거리는 이런 식으로 내는 거예요. 다시 돌아와서 드라이버 칠 때는 치고 나서 헤드가 원래 위치로 돌아올 수 있는지 백스윙 이렇게 자연스럽게 한 번에 돌아올 수 있는지, 축이 잡혔는지 잡히지 않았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 처음에 드라이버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아이언을 잡고 연습해 보세요. 축이 잡힌 분들은 제가 지금 공을 앞에 이렇게 세 개 깔아놨죠. 이 공을 연속으로 칠 수 있고, 축이 잡히지 않은 분들은 이 공을 치는 게 되게 부자연스러워요. 일단 제가 공을 먼저 한번 쳐볼게요. 세 개를 연속으로 칠 거예요. 어떻게 됐죠? 스윙을 하는데 치고 축이 잡혀 있으니까 바로 돌아와서 치고 또 다시 바로 돌아와서 치고, 이 동작이 가능했어요. 그런데 축이 잡히지 않은 분들의 스윙을 보면은 공 하나를 치는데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다시 반대로 오는 게 큰 동작으로 돌아오게 된단 말이에요. 그럼 제가 지금 공을 세 개밖에 안 쳤는데도 많이 힘들어요. 여러분이 이 연습을 하실 때는 절대 힘들면 안 돼요. 공 세 개를 앞에 깔아놓고 계속 쳐도 체력이 남아 있어야 돼요. 축이 흔들리는 분들은 이 연습을 한 두세 번만 해도 이제 힘들어요. 숨이 찬단 말이에요. 근데 클럽이 제대로 지나가는 사람들은 축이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클럽 헤드만 나가는 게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네, 오늘은 이렇게 드라이버로 축 잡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혼자서도 연습을 충분히 해볼 수 있어요. 백스윙 갔다가 팔로우 넘어갔을 때 돌아오는 길이 힘든 게 아니고 치고 나서 양쪽 옆구리 꼬임, 꼬임을 느끼면서 이 bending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다시 돌아오는 포지션을 만들면서 연습을 해주시면 내가 축이 잡혔는지 잡히지 않았는지 바로 구별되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공 세 개를 깔아놓고 연속으로 공을 칠 수 있는지 이 동작을 연습하신다면 구독자 여러분들도 충분히 축을 잡고 효율적으로 거리를 낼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